지름길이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찌릿할 거다. 끝이다. 끝이다.
후. 구독 눌러주세요, 눌러주세요, 눌러주세요. 아, 에라 모르겠다. 니들이 선택한 타격대다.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. 야, 저기 삼 타격대야? 저기 연막 없어. 아, 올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냐 얘들아. 그럴 수 있어.
전기 충격.
아, <laughs> 내가 맞아버렸어. 아, 창피해. 아, 레이저 나갔어. No, 오늘 망했어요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후.
시작이다. 제가 체임버. 간다. 이 길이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간다. 무결점 플레이.
야, 우리 이기, 이거를 이기네. 상대방 싸우겠다. 연결된 건가? 요루님 어서오고. 아, 나 잠깐만, 뭐 한 거야? 아, 나 뭐 한 거야? 아, 나 뭐 한 거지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뭐 한 거지? 사 대 오일 땐 이기다가 오 대 오 되니까 지냐?
제가 체임버.
아, 울베, 울베, 울베. 우리 베이스, 우리 베이스. 나이스.
아! 아! 궁 멋있게 안 썼어. 가비 고생하셨습니다. 아, 떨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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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고. 으, 몇 연패야. 오 연패 했어. 으, 아니, 오 대 사일 땐 이기더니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